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어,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네 번째와 다섯 번째의 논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네 번째 논쟁은 어, 하나님은 백성에게 돌아오라고 하고 있는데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난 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고요. 다섯 번째로는 어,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인데요. 어, 그것은 바로 십일조와 봉헌물에 대한 논쟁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십칠 절부터 이 장 십칠 절부터 삼 장 어, 오 절, 칠 절까지의 내용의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백성들을 향하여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백성들은 안다 모른다? 알지 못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게 했나이까? 라고 하는구나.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라고 하면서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이 내용이 뭔 소리냐면요, 하나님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데 왜 괴로운가 봤더니요, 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괴롭게 했습니까? 라고 하면서 그의 인생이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 봤더니요, 여호와 보기에, 눈에 보기에 좋게 우리는 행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행하는 모든 삶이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야 라고 자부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면서. 그래서 십칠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는 말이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여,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악을 행하면서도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라고 착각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자기 인생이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이 말라기가 어떤 내용이었다고요? 하나님 앞에 백 년 동안 열심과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고 회복되어질 줄 알았는데 회복되어지지 아니하니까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그냥 형식적인 예배만 드렸던 자들이었다는 거죠. 네, 그렇죠. 열심으로 제사는 드렸어요. 그것이 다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왜, 왜 안 주시는 거야? 하나님의 온전한 회복이 왜 일어나지 않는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나는 열심히 했는데, 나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모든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은 왜 내게 은혜를 주시지 않는 거야? 나는 정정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대로 다 행했어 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됐는데 왜 하나님은 은혜 주시지 않습니까? 라고 따지듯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십칠 절 끝에 뭐라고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그러면서 하나님을 판단해요. 나는 하나님 앞에 똑바로 살았는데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지도 않잖아. 내게 은혜 주시지도 않잖아. 하나님이 진정 살아계신 분이야? 하나님의 정의가 어디 있냐? 라고 하면서 불만을 토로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마저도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럴 땐 이렇게 돼야 되지 않아요? 저럴 땐 저렇게 은혜 주셔야 되지 않아요? 왜 잠잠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정말로 계신 건 맞아요? 라고 하고 있는 상황과 모습이 십칠 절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런 모습 가운데 하나님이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너희가 어떻게 하나님을 괴롭게 했습니까? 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를 이, 이 모습을 받아서 지금 삼, 삼 장 일 절부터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고 봤더니요. 삼 장 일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겠다. 내가 앞서 준비하며 내 사자를 보내겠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시기 위하여서 이 절부터 보니까 그가 임하시는 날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날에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날에 누가 능히 서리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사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언약의 사자가 우리에게 보내주겠다고 했는데 그 사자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는 날에 어떻게 해요? 심판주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죠? 그분이 임하실 때에 어, 이 이 장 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요. 그는 금을 연단한 자의 불과 표백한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요. 예. 그는요, 어떻게 해요? 금을 연단, 금을 녹아내리도록 하는 뜨거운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같이 모든 것을 깨끗게 하리라. 녹아 내려버리고 그리고 깨끗게 정결케 하리라. 그러면서 또 삼 절에는요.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뭐예요? 은을 연단하는 것은 불순물을 태워버린다는 거예요. 이제 불순물을 제거해버린다는 거예요. 이 더러운 죄를 씻어버린 자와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뭘 누구를 깨끗하게 한다고요? 레위 자손이요. 레위 자손이 누구예요? 제사장들이죠. 제사장들. 왜 제사장들을 깨끗게 합니까? 예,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그리고 인간과의 막혔던 부분들을 어떻게 해요? 다시 잇게 해주기 위해서. 죄가 죄악 가운데 있는 자들, 그들을 인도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함의 자리로 이끌어주기 위해서 제사장들을 정결케 한대요. 그 제사장들이 누구입니까? 예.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 말씀하고 있죠. 그게 바로 성도입니다. 먼저 믿는 우리가 바로 이 제사장과 같은 자들인데, 자, 아무튼 예수님이 오셔서 어떻게 해요? 네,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게 금과 은과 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바로 정결함을 힘입기 위해서는요, 어, 우리가 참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연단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정결함을 힘입어야 할 줄 믿습니다. 때로는 불 속에, 때로는 제물 속에 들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야 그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마지막 삼 절 하반절의 끝에 보니까요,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다. 예, 참된 의로운 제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질 진짜 제사의 제물, 그 제물을 온전히 드릴 수 있을 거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나님과의 무너졌던 그 제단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영원한 그 제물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예수님이 제물이 되셔서 우리에게 깨끗하고 정결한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인도하기 위하여서 제사장들을 세워주셨고, 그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많은 영혼들이 돌아오게끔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요 사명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사 절에 보니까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 봉헌물이 옛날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예? 그때에 너희가 드려지는 모든 제사가 나의 기쁨이 되어서 온전히 회복되어질 거야. 이 전까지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 너희가 아, 제발 좀 어, 제사 좀 안 드렸으면 좋겠다. 이 제 성전 문을 닫는 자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하나님 말씀하실 정도로 너희의 제사가 어떤 제사였다? 허망하고 죄악하고 더러운 제사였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 종을 보내서, 나의 사자를 보내서 너희를 깨끗하게 하여서 너희 제단을 청결케 하여서 다시 드려지는 새로운 제사는 나의 기쁨이 되는 제사가 될 거야 라고 말씀하는 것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오 절에는요, 그러나 그러나 나는 너희를 심판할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를 심판하는데 어떤 자요? 오 절에 보니까 내가 심판하러 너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을 대하여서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예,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고 그들을 거짓된 삶을, 더러운 죄된 삶을 증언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육 절과 칠 절도요. 보니까 나 여호와가 변하지 아니하나니. 자, 이러한 모습은 변하지 않대요. 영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변하지 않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백성들은 결코 소멸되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칠 절에는 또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어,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에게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는 말하기를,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갑니까? 라고 하는구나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제 나는 변하지 않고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니 너희는 나의 백성이야. 너희는 내가 영원히 소멸되지 않도록 내가 지켜줄게. 그런즉 그런즉 내게로 돌아와라 라고 하니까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돌아가나요? 라고 묻는 거예요. 지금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지금까지 그들은요, 열심과 전심으로 제사하며 하나님을 섬겼다고 자부하고 있었던 자들이에요. 근데 그들이 이야기하기를 내게 돌아와라 하니까 어떻게 돌아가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어디에서 하나님을 떠나왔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너 회개해라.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라고 하니까 내가 뭘 회개해야 되나? 나 열심히 교회 생활 잘하고 있는데, 십일조 잘하고 헌금 생활 잘하고 있는데, 주의 성도 잘하고 있는데 내가 뭘 회개해야 되지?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첫 번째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의 십일조와 봉헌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팔 절에 보니까요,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무엇을 도둑질했냐면은 바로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다. 나의 십일조가 너희는 온전히 나에게 드리지 않고 껍데기만 드리고 있었구나. 그러면서 너희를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구절에 보니까 너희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저주, 내가, 너희가 저주를 받습니다. 너희가 저주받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내 것을 도둑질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구별하지 못하고 온전히 성별해서 드리지 못하고 네 것 내 것 없이 그냥 살아. 하나님의 뜻도 하나님의 계획하심도 하나님의 마음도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냥 대충대충 살아가는 거예요. 이 정도면 하나님께 드리면 되지 뭐. 저 정도면 하나님 앞에 드리면 되지 뭐. 이 정도면 이 정도의 신앙생활이면 되지 뭐. 이 정도의 봉사생활이면 되지 뭐. 라고 자기 스스로 만족하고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것을 책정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그게 바로 도둑질이다. 내 생각과 내 판단으로 하나님의 뜻을 가늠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십 절부터의 말씀에 보니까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나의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수없이 들은 말씀이죠. 십일조 뭐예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야 될 것.
다시 한번 얘기하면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하나님의 것과 그리고 나의 삶 속에 있는 것을 온전히 구별해야 되지 못하고 모든 것을 그저 내 뜻과 내 판단으로 구별하면서 생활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것은 결코 온전한 십일조가 되지 아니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깨끗한 십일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정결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십일조를 구별하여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에 요쯤이면 되지 라고 생각하였던 나의 물질과 나의 시간과 나의 기도와 나의 봉사와 나의 헌신의 삶을 내 스스로 판단하지 말고 오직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깨닫게 하신 말씀에 의하여서 온전히 온전히 주님 앞에 거룩히 구별하여 드릴 줄 아는 믿음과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한번 봐봐라, 한번 경험해봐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요, 하나님 앞에 이 십일조가 회복되어지니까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십일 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토지의 수산을 먹어 없어지지 못하게 하겠고 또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라. 예, 포도주 엉뚱하게 어, 사라지는 그런 어, 결과가 열매가 없도록, 그리고 기한 전에 떨어지는 열매가 없도록 너희가 일한 만큼, 너희가 행한 만큼 내가 복을 내리고 유지하고 썩어 나가는 것이 없도록 만들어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소득도 중요하지만요, 뒤로 없어지는, 빠져 잃어버리는 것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의 삶이 더 피폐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가 더 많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일 절에는, 십이 절에서는요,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 땅이 아름다워지고 그리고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귀한 은혜가 우리의 삶이, 우리가 거하는 땅이, 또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복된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온전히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잃어버린 십일조를 온전함으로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온전해지고 복되게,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공의가 세워지는 삶이요, 또한 하나님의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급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삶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땅히 행할 믿음의 행위요 온전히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져야 할 삶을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거룩한 주의 말씀으로 구별할 줄 아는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하며 많은 사람들 앞에 칭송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귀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날 될 줄 믿사오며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